선생님, 저는 그냥 토익 점수 조금 따러 왔는데 갑자기 영어 발음 공부는 왜 합니까? 근데 명심하세요. 방금 그 마음 먹었잖아. 너는 토익 점수 안 나온다. 오늘은 영어 발음을 한번 다뤄볼 건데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 토익 채널에서 영어 발음을 갑자기 한다고? 실제로 저랑 현장에서 공부하신 분들은 알겠지만 저는 LC 첫 번째 수업 시간에 이런 슬라이드를 띄우고 발음을 잡고 들어갑니다. 그런데 마침 지금 시기가 어떤 시기입니까? 코로나 시국에 마스크를 끼고 강의를 하잖아. 그래서 어떻게 발음하는지를 직접 보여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이런 영상을 찍고 있는 것이고요. 아마 현장에 오신 분들은 이 영상을 다 보게 될 것이고, 유튜브를 통해서 시청하시는 분들도 이 기본적인 몇 가지 발음 정도는 꼭 정리를 해두고 가세요. 그래서 오늘은 저 혼자 영상을 찍을까 하다가 마침 저희 토익 스피킹 강의를 담당하시는 제시 선생님이 계셔가지고 같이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모셨습니다. 선생님 벌써 두 번째 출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제시쌤입니다.
첫 번째 우리가 혼동되는 발음이 뭐냐면, 수강생분들이 제일 좀 혼동되는 발음이 뭔 것 같아요?
실제로는 제 학생들 기준으로 봤을 때는 R 발음이랑 L 발음을 제일 많이, 네.
R이랑 L. 그것도 우리가 오늘 다룰 거고요. 사실 저희가 오늘 처음 준비한 발음이 뭐냐면 우리나라 피읍이 두 가지를 품어버리는 경향이 있죠. F와 P 발음을 한번 해볼 겁니다. P는 우리나라 피읍이라고 해도 사실 무방한 것 같아요. 굳이 보여주자면 윗입술과 아랫입술이 만나서 뭔가 터지는 음, 우리가 이거를 파열음이라고 하는데 여러분들은 그런 것까지는 알 필요 없고요. 그냥 퍼,
F는 이제 입술끼리 닿지 않고 윗니가 아랫입술을 약간 살짝 살짝, 네, 살짝 깨물고.
살짝 데이는 정도 맞죠? 윗니가 아랫입술에 살짝 대어서 공기가 새어나오는 느낌인데 살짝 마찰되는 느낌이에요. 이때 하는 오류가 뭐냐면 윗니를 가지고 아랫입술을 완전히 막아버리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막아버리는 것이 아니라 살짝 대는 거예요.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윗니가 면도칼 같은 거라서 살짝만 대야 되는 느낌입니다. 그러면 공기가 빠져나오기가 아마 좋을 거예요.
Face, face,
Face, face. 우리나라 한국어에는 없는 발음입니다. 그 다음에 face는 그냥 face 하면 되겠죠.
pace, pace.
Pile, file, pa, fa.
Pile, file.
Beef, beep.
Beef, beep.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것의 연장선상에서 우리나라 비읍 발음이 또 두 가지를 커버하는 게 있어요. 사실 아까 방금 했던 발음보다는 난이도가 조금 높은 경향이 있거든요. 기본적인 조음 위치가 똑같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잡아낼 수 있는 거예요.
방금 한 거랑 조금 비슷한 개념이긴 한데 B 같은 경우는 이제 비읍이랑 비슷한 발음이기 때문에 네, 입술끼리 뭐 닿고 그냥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맞죠? 우리나라 비읍이라 쳐도 돼 사실.
V 발음 같은 경우는 F랑 아까랑 약간 비슷한 발음이거든요. 그래서 윗니가 아래 입술을 살짝 닫고 공기가 빠지면서 이제 나와야 되고.
우리가 알고 있는 F와 V 발음이 똑같습니다. 차이는 뭐냐면 우리가 울림을 주냐 울림을 주지 않냐인데 이게 뭐 유성음 무성음 이런 전공 용어가 있는데 이런 것까지는 여러분들 정말 알 필요가 없습니다. 근데 똑같은 상황에서 울림을 주는 느낌입니다. 제가 주는 팁이 뭐냐면 여러분들이 개인기로 핸드폰 진동음을 묘사를 해야 돼. 그러면 아마 진동을 억지로 주게 될 거예요. 여기서 진동을 주는 거예요.
Vest, vest, best,
Vest, vest, best. 그냥 best는 우리나라 한국어 best에도 사실 괜찮다.
Vote랑 boat.
Vote. 뭔가 V는 시동을 걸어주는 느낌 있잖아.
네. 네, 맞아요.
Vote. 자동차가 울리기 전에 시동을 걸듯이 발음하기 전에도 살짝 진동을 주는 느낌입니다. Vote. 근데 타는 보트는 시동이 없어. 그냥 바로 들어가는 거야. Boat. TH 발음이 있죠. 근데 이건 용어를 좀 잘 지은 것 같긴 해. 번데기 발음이랑 뭐 돼지꼬리 발음이라 하잖아. 근데 이 기호를 보면은 진짜 뭔가 그런 느낌이 난다?
네.
맞죠? 사실 TH 발음을 깊이 들어가는 순간 조금 어려운 게 이 TH 발음 자체가 두 가지로 나뉘게 됩니다. 우리의 혀의 위치를 조금 알려주자면요.
네, 혀가 약간 윗니를 살짝 대고 마찬가지로 그 사이로 공기가.
맞죠. 그래서 사실 윗니와 아랫니 사이를 가르고 나온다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고요. 혹은 윗니 뒤쪽에 살짝 댄다고 말하는 사람도 있는데요. 아까 제가 말했지만 우리의 이가 면도날이라 생각을 하고요. 혀를 살짝만 대야 돼요. 혀를 가지고 아랫니랑 윗니를 막는 느낌이 아닙니다. 그래서 공기를 쭉 빼주면요. 저는 지금 혀를 보라고 좀 과하게 빼고 있고요. 여러분들은 조금만 빼도 괜찮습니다. 여기서 또 억지로 진동을 먹이는 경우가 있죠. 진동을 먹이지 않는 것이 번데기 발음. 여기서 진동을 먹이는 게 돼지꼬리 발음이라고 불러서 the,
The,
the. 역시나 진동이 살짝 느껴질 겁니다. 이거는 이제 공기가 빠져나오는 음입니다.
Thin, thick, thank, thin, thick, thank.
이제 살짝 진동이 있는 th가요. Those, these.
Those, these.
자, 이제 마지막에 쌤이 아까 말하기를 가장 헷갈려하는 발음 같다고 얘기를 했죠. 역시 우리나라 리을이 두 가지를 또 커버를 하게 됩니다. L은 그냥 우리나라 리을에 조금 가깝다고 봐도 되겠죠. 뜨거운 걸 먹었을 때 입천장 딘다고 하는 그 윗니와 입천장 그 연결하는 부분 있죠. 거기를 살짝 치는 느낌이 르, 르, 르. 입을 살짝 벌리면은 발음하기가 좋아요.
R 발음 같은 경우에는 혀를 입안에서 말고 있어야 돼요.
근데 이게 혀를 말고 있어야 된다고 하면 어려워하더라고. 그래서 굳이 말진 않더라도 입천장에 살짝 대이거나 말려고 하거나 그 둘 중 하나면 될 것 같아요.
R.
저는 이제 좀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우리 한국어에서 오, 오 해봐. 오 이렇게 흉측하게 입을 모으고요. 여기서 한국어 어를 외쳤을 때 저는 이 발음이 좀 비슷해지는 것 같더라고요. 이거는 야매입니다, 여러분들. 어, 어, 어. 그럼 혀가 위로 올라가죠.
Read, lead.
시작을 할 때 입을 조금 모으고 시작하는 게 read예요, read. 근데 입을 살짝 벌리고 시작하는 게 그냥 L의 lead겠죠, lead.
Right, light.
Right 그리고 light.
Correct, collect.
우리가 보통 Q라고 부르는 아이가 있고요. 그리고 Z라고 부르는 아이가 있죠. 우리가 알고 있는 발음과 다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지난번 영화에도 나왔었는데 한국어로 할게요. 퀸이라고 치잖아, 퀸. 그럼 우리 다 알아듣잖아.
네.
사실 영어로 퀸 하면은 KWIN 느낌인 거잖아. 전혀 다르게 발음해야 되잖아요. 한국어 쿠로 만약에 누가 지었다면 우리가 좀 더 인지하기 편했을 텐데.
quick을 설명하면 한국 분들이 보통 다들 그냥 quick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쿠이를 조금 빠르게 발음한다고 생각하시고 quick 이렇게 조금 더 정확하게 발음.
쿠익인데 원래는 이거를 빨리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quick, quick. 쿠인도 똑같아요. 원래는 쿠인이잖아. queen. 근데 queen, queen 좀 빨라지는 느낌이 있죠. 그 다음 마지막으로 z는 어때요?
그냥 즈가 아니라 즈라고 하실 때 여기 안에 약간 진동이 느껴지셔야
입천장과 윗니가 마주하는 그 부분에 살짝 혀를 대시고요. 거기서 그냥 공기를 빼는 게 S의 S입니다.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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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근데 거기서 울림을 억지로 주는 거야. Z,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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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 쌤, 우리 동물원 영어로 어떻게 하죠?
Zoo.
Zoo. 쌤도 방금 근데 살짝 시동 걸었다?
<laughs> 네. 네.
Zoo 이랬다, 맞죠?
네, 항상 저는 약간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맞죠? 아까 제가 오늘 주구장창 말씀드리는 진동음, 사실 이거를 유성음이라고 하는데 보통 이거를 voiced 됐다라고 하는데 그런 건 알 필요가 없고요. 뭔가 진동을 주기 위해서는 시동을 걸어줘야 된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누가 봐도 정말 간략하게 알아야 될 발음 정도만 건드렸어요. 더 전문적으로 들어갈 수 있지만 그러진 않았고요. 안타깝지만 이런 마음을 먹는 사람이 있을 수가 있어요. 선생님, 저는 그냥 토익 점수 조금 따로 왔는데 갑자기 영어 발음 공부는 왜 합니까? 근데 명심하세요. 방금 그 마음 먹었잖아. 너는 토익 점수 안 나온다. 최소한 이 정도의 발음 공부도 하지 않고 듣기 실력이 늘길 바라는 것은 욕심입니다. 그래서 방금 이 정도 발음 정도만큼은 꼭 인지를 하고 제가 말씀드린 웅얼웅얼 학습법, 결국에 우리가 스크립트를 확인하고 많이 읽어내야 되잖아. 그때 꼭 활용하시기 바랍니다.